야, 이전 그 한국은행 부산지점 중앙 로비에 마련된 이제 없어졌습니다만은 카페가 생겼습니다. 완전 여기가 새로운 명소가 됐네요. 여기서 부산 무형유산 아트페어도 열리고 옛날 이전에 여기 한국은행은 돌건물로 참 유명했었습니다. 지금 흔적이 좀 남아있네요. 이전에 여기 제가 금융 담당할 때 한국은행 출입기자 때 들렀던 곳입니다. 이전에는 여기 출입금지구역이었는데 아주 멋진 카페가 됐습니다. 카사 부사노, 스페인 말이네요.